테니스를 조금만 해보더라도 스핀을 넣어 스윙하는 것은 선택이 아닌 필수사항임을 알게 되실 겁니다. 왜냐하면 네트와 라인이라는 두 가지 장애물을 극복하기 위한 가장 안전한 방법이기 때문이죠. 이미 여러분은 공을 빗듯이 치는 방법이나 down to up 스윙과 같은 방법으로 스핀을 만드는 원리를 알고 계실 텐데요. 그래서 보통 회전이 더 들어가는 탑스핀을 친다고 하면 손목이나 팔을 과감하게 사용하여 공을 쓸어올리는 의도적인 방법을 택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런 방법의 스윙은 느리게 오는 공이나 제자리에서 공을 칠 때는 당연한 것처럼 보일 수 있으나 경기 중 살아있는 공이 조금이라도 빠르게 온다면 아마 똑같은 방식을 적용하여 스윙을 하는 게 굉장히 어렵게 느껴졌을 겁니다. 도대체 어떤 문제로 인해 공만 짧아지고 에러를 남발하게 되는 탑스핀 포핸드가 나오게 되는 걸까요? 사실 탑스핀은 우리가 의도적으로 만드는 것이 아닌 제대로 된 스윙으로 탑스핀이 알아서 발생하도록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는 탑스핀을 왜 제대로 스윙에 적용시키지 못하고 있는지 먼저 파악해보고 정확히 탑스핀 포핸드를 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 해답을 찾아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스윙마다 착착 감기는 탑스핀 포핸드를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개인 레슨이나 영상으로 탑스핀 치는 법을 익힐 때 대부분 라켓을 수직으로 올리듯이 스윙하라고 배우셨을 겁니다. 라켓과 공 사이의 마찰으로 공을 강하게 회전시키며 탑스핀을 적용시킬 수 있죠. 라켓이 공을 쓸고 올라갈 때 공이 회전하는 것을 직접 보고 손으로 느끼며 소리마저 다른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느 위치에서 공을 치던 어떤 공을 받던 이 감각을 유지하여 스윙을 하려고 하죠. 하지만 실제로 경기나 난타를 치다 보면 생각보다 이런 궤도의 스윙이 자주 나오지 않는 것을 경험하셨을 겁니다. 왜 그런 걸까요? 첫째는 라켓 궤도가 매 스윙마다 연습하는 것과 같이 수직으로 올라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느린 공으로 탑스핀을 걸 때는 스윙을 가속할 충분한 여유가 있기 때문에 각 관절들을 사용하여 짧은 순간에 스윙 궤도를 매우 가파르게 올릴 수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타점이 높아지거나 속도가 조금이라도 빨라지게 되면 스윙 궤도를 계산할 여유가 없기 때문에 똑같은 스윙 궤도로 탑스핀을 치는 것은 당연히 어려워지죠. 두 번째는 타이밍을 맞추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탑스핀을 걸기 위해 맞춰왔던 이상적인 타점이 있지만 역시 템포가 조금만 올라가더라도 정확한 컨택 포인트 순간을 찾는 것이 매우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공이 빨라질수록 컨택 포인트가 점점 뒤로 밀리게 되고 공이 짧아져 네트에 걸리거나 파워를 잃게 됩니다. 사실 이 모든 이유에는 여러분이 팔과 관절을 사용하여 의도적으로 탑스핀을 만들려 시도했기 때문에 발생한 결과인데요. 실제로 프로나 고수 동호인들이 탑스핀을 적용하는 방식은 조금 다릅니다. 탑스핀을 넣기 위해 임의로 관절들을 사용하거나 갑작스러운 가속으로 스윙을 하지 않죠. 어떤 상황에서도 탑스핀을 만들기 위한 가장 쉬운 방법은 그냥 공을 향해 스윙을 제대로 하는 겁니다. 의도적으로 팔과 전완, 손목을 사용하여 탑스핀을 만드는 것이 아닌 특정한 경우의 스윙으로 회전을 자연스럽게 만드는 것이죠. 그렇다면 어떤 스윙이 나와야 할까요? 바로 다가오는 공보다 약간만 위쪽으로 상향하는 스윙이 나온다면 공은 알아서 회전하게 됩니다.
물론 여러분이 생각하는 극한의 헤비 탑스핀은 아닐 수 있지만 매 스윙마다 공의 진행 방향보다 살짝만 올라가는 스윙을 만들 수 있다면 높이와 깊이를 충분히 컨트롤할 수 있는 탑스핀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전완과 손목을 사용하는 수직 궤도의 스윙을 아예 사용하지 않고 탑스핀을 만들어야 할까요? 꼭 그런 것만은 아닙니다. 공이 오는 거리와 상황에 맞게 팔꿈치와 손목을 사용하여 스윙 가속을 만들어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다루려는 탑스핀 포핸드는 경기나 랠리 중에 일반적으로 마주하는 상황에서의 스트로크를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만드는 탑스핀과는 차이점이 있다는 것을 이해하고 스윙을 연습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집중해야 할 차이점은 상향 스윙에서 탑스핀과 컨트롤을 만들어내는 구간을 파악하는 겁니다. 이 구간에서 정확히 어떻게 컨택이 일어나고 스핀이 발생하는지 자세히 한번 파악해두면 앞으로는 일관성 있는 탑스핀 포핸드를 칠 수 있을 겁니다. 일전의 영상에서 소개드린 것과 같이 자연스러운 포핸드 궤도는 두 단계로 나뉘어집니다. 파워를 담당하는 직진 궤도와 컨트롤을 담당하는 상향 궤도입니다. 탑스핀으로 볼을 컨트롤하기 위해서는 상향 궤도 구간에서 컨택이 일어나야 하는데요. 그렇다면 상향 궤도의 스윙은 어떻게 만들어지는 걸까요? 스윙이 시작되는 직진 구간에서는 라켓이 수평으로 움직입니다. 이 안에서는 라켓이 그냥 끌려 나올 뿐 가파르게 올라가지 않습니다. 라켓을 앞으로 다 밀었다면 더 이상 앞쪽으로 스윙을 할 수 없게 되죠. 그래서 스윙을 끝까지 해야 한다고 생각하면 직진 궤도의 끝에서 팔은 자연스럽게 상향 궤도를 그리며 스윙하게 됩니다. 이해하기 쉽도록 구간을 나누어 설명드렸지만 팔이 움직이는 구간을 전부 활용하여 스윙을 한다면 상향 스윙은 어쩔 수 없이 일어나게 됩니다. 보시다시피 이 동작 안에서 탑스핀을 걸기 위해 의도적으로 팔꿈치나 손목이 전혀 사용되지 않죠. 굳이 라켓을 들어올리는 구간이 없이 스윙을 한다면 이런 부자연스러운 스윙이 나올 수 있지만 정상적인 스윙에서는 분명 라켓을 들어올리는 상향 구간이 발생하고 그 결과 어깨나 그보다 조금 위쪽으로 팔로우스루가 이어집니다. 이것이 가장 자연스러운 탑스핀 포핸드 스윙이 됩니다. 여기서 체크 포인트는 라켓이 올라가는 구간이 여러분보다 더 앞쪽에 있다는 것인데요. 수평으로 스윙이 끝나는 지점에서 라켓이 위로 올라가기 시작할 때 몸 앞쪽에서 컨택을 하면 자동적으로 회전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상향 스윙에 맞춰 임팩트를 할 수만 있다면 스핀양도 충분히 가져가면서 컨택 포인트도 몸 앞쪽에서 만들 수 있는 가장 이상적인 탑스핀 포핸드 스트로크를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빠른 공을 받을 때는 스윙 궤도를 계산할 여유가 없기 때문에 상향 스윙으로 이상적인 컨택 포인트를 만드는 것이 다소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몸쪽 가까운 곳에서 컨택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스윙 궤도도 훨씬 수평에 가깝게 만들어지죠. 그렇더라도 컨택이 일어나는 구간에서는 적어도 스윙이 올라가야 된다는 느낌으로 라켓을 휘두른다면 공을 컨트롤할 수 있는 어느 정도의 탑스핀이 걸리게 돼 있습니다. 탑스핀 포핸드에서 중요한 것은 스윙 중 의도적으로 탑스핀을 만드는 시도를 하는 것이 아니라 스윙 구간을 끝까지 사용해서 상향 스윙을 만드는 겁니다. 상향 구간이 그렇게 가파르지 않더라도 오르는 각도에 맞춰 포핸드를 친다면 매우 일관되고 충분한 양의 탑스핀 포핸드를 칠 수 있을 겁니다.
많은 분들이 최대한의 회전을 거는 탑스핀 스윙을 시도할 때 정방향으로 스핀이 들어가지 않고 역방향으로 스핀이 걸리는 경험을 하셨을 겁니다. 의도적으로 관절을 이용해 스핀을 걸려고 하면 스윙 모멘텀이 옆으로 빠져버리지만 공은 정면으로 가야 하기 때문에 궤도와 컨택 포인트가 엇갈리면서 엉뚱한 탑스핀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어쨌든 스핀은 걸리지만 공이 목표한 곳으로 정확히 가지 않았을 겁니다. 정방향의 탑스핀과 함께 정확한 컨택 포인트로 탑스핀을 치기 위해서는 최대한 탑스핀을 걸려고 스윙하기보단 스윙이 정면을 향하도록 라켓을 빼내어 임팩트를 두껍게 맞출 수 있도록 신경 써야 합니다. 이 감각은 공중에 공을 띄워 서비스 라인 넘어서까지 공을 보내보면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의도적으로 탑스핀을 만들려고 할 때 스윙의 힘이 정면으로 뻗쳐나가지 못하면서 임팩트가 굉장히 얇아집니다. 그 결과 네트도 못 넘길 정도로 공이 짧아지죠. 하지만 팔꿈치를 무너뜨리지 않고 레버리지를 살려 정면으로 쭉 스윙을 빼내면 공의 깊이도 살리면서 적정량의 탑스핀으로 공이 뚝 떨어지는 포핸드를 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핀을 신경 쓰며 라켓을 옆으로 휘두르기보단 직진 궤도의 힘과 라켓이 상향으로 올라가는 모멘텀을 적절히 결합하여 스윙을 만들어낼 수 있도록 연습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상황에 따라 관절을 사용하여 스윙을 짧고 빠르게 해야 할 때도 있는데요. 공이 느리거나 쉽게 처리할 수 있을 때, 그리고 짧은 공이 왔을 때는 탑스핀이 빠르게 걸릴 수 있도록 팔꿈치와 손목을 사용해 스윙 가속을 해줘야 합니다. 이런 공은 보통 네트 앞쪽으로 짧게 공이 떨어져 어프로치를 할 때나 상대 전위를 피해 발 밑으로 공을 줘야 할 때, 또는 상대가 수비적인 스탠스를 취할 때 자주 마주하게 됩니다. 짧은 거리에서 탑스핀 포핸드는 라켓이 수직으로 올라갈 수 있도록 팔꿈치와 손목을 사용해 스윙 궤도에 집중하며 스윙을 하는 것이 중요하죠. 투터치 드릴로 탑스핀 포핸드 연습을 하면 짧은 거리에서의 탑스핀 효과가 2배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공을 끝까지 주시하는 능력과 동시에 탑스핀 타이밍을 한 번에 익힐 수 있는 좋은 연습 방법이니 경기 전 웜업용으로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이번 영상을 통하여 스윙마다 착착 감기는 탑스핀 포핸드를 어떻게 치는지 정확하게 알게 되셨습니다. 정리하자면 의도적으로 팔을 회전하는 것이 아닌 상향 스윙으로 스트로크를 하고 상향 구간에 맞춰 컨택 포인트를 만드는 것이죠. 스핀을 의도적으로 넣으려고 할 때 오히려 관절 간의 과부하로 인하여 부상 위험이 있습니다. 그러니 보다 자연스러운 스윙 방법을 통하여 올바른 컨택 포인트에서 탑스핀을 만드는 연습을 하신다면 훨씬 좋은 궤적과 충분한 양의 탑스핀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이번 영상과 같이 여러분의 테니스 실력을 가장 빠르게 끌어올리는 꿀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다면 절대 놓치는 일이 없으실 겁니다. 누구나 테니스 재미있게 스까치는 그날까지 스까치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